소자본으로 명품 사업을 해보고 싶다는 분들에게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 중에 하나가 일본 리셀인데요. 오백만 원만 있어도 인기 제품을 일본에서 구매해서 판매할 수 있고요. 여행을 가는 느낌으로 판매할 물건도 사고 누구나 쉽고 가볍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일본에 요즘에 너무 많이 가다 보니까 웬만한 명품 아이템으로는 돈을 벌기가 점점 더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일본에 가도 인기 제품들의 재고가 매장에 없거나 사가지고 와도 마진이 얼마 남지 않는다는 건데요. 그럼 어떻게 해야 일본 리셀 사업으로 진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제가 돈을 벌었던 실제 사례를 통해서 일본 리셀로 돈 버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십 년 넘게 온라인에서 명품을 판매하고 있는 메타포입니다. 요즘 일본에 돈 되는 명품 사러 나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보통 두 시간이면 한국에서 일본까지 빠르게 날아갈 수 있고 엔화도 진짜 저렴하다 보니까 여행 겸해서 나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진짜 일본에 나가면 돈 되는 물건들이 사업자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물건 사가지고 와서 팔면 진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십 년 전에 제가 일본에 가서 명품을 사와서 팔던 시절에는 사실 뭐를 가져와 팔아도 돈을 벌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직 일본의 제품들이 한국에 많이 들어오지 않았고 지금처럼 핸드캐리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구매대행 업자들이 많지 않아서 그랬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은 일본 여행의 특산품이라고 불리우는 뭐 꼼데가르송, 씨디지, 요시다포터, 바오바오백 이런 것들을 구매해서 팔면 사실 큰 마진을 붙여서 팔기가 쉽지 않습니다. 일본에서 판매되는 제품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한국에 많이 들어오면서 가격 경쟁이 심해졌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요즘에는 정말 돈을 남기고 팔 수 있는 나만의 아이템을 찾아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남들이 다 아는 제품이나 인기 브랜드를 팔아서는 큰 돈을 벌기가 어려워졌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그런 아이템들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가 시장 조사라고 하면 인기가 많은 브랜드에만 초점을 맞춰서 진행하는데요. 일본에서 많이 구매하고 유명한 브랜드라고 하면 단톤, 슈프림, 스투시, 휴먼메이드, 요시다포터, 에르메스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처럼 일본에서 구매할 수 있는 인기 브랜드를 찾고 그 브랜드 안에서 리셀 플랫폼인 크림이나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 뭘 구매할지 찾게 됩니다. 사실 이런 정보들은 누구에게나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 그러면 진짜 아무도 모르는 뭐 새로운 브랜드나 명품 아이템을 찾아내야 되는 걸까요? 사실 또 그건 아닙니다. 어차피 국내에서 인기가 많은 브랜드는 거기서 거기이기 때문에 크게 변화하지 않고요. 고정되어 있는 게 사실이에요. 즉 우리가 잘 아는 명품 브랜드 그 안에서 남들이 아직 모르는 정보를 가지고 리셀 아이템을 찾아낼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 실제 제가 일본에서 수입해서 돈을 번 아이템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일본에서는 샤넬이나 에르메스보다 루이비통의 인기가 더 많습니다. 일본의 루이비통 매장에 들어가면 진짜 많은 사람들로 붐비는 건 알 수 있어요. 이처럼 일본에는 루이비통 매장도 많고요. 또 매장마다 제품들에 입고되는 물건들도 많기 때문에 돈이 되는 아이템을 많이 찾아낼 수 있어야 돼요. 혹시 포쉐트 토일렛이라는 제품 알고 계시나요? 뭐 국내에서는 오픈런을 해야만 구매가 가능했던 제품이었어요. 제품의 가로 사이즈가 이십육 센티미터인 포쉐트 토일렛 이십육 모델이 메인 제품이었는데요. 이 제품은 동일한 디자인으로 가로 사이즈가 십구 센티미터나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물론 지금은 단종된 제품이긴 한데요. 국내에서는 특히 포쉐트 토일렛 십오 센티미터 가장 작은 사이즈를 정말 구하기 힘들었습니다. 근데 또 이 제품이 일본에서는 너무나도 쉽게 구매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에 바잉을 갈 때마다 십오 센티미터의 포쉐트 토일렛을 구매해서 팔았는데요. 보통 하나를 팔아도 비행기 값은 충분히 뽑을 만큼 돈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일단 국내 루이비통 매장에서는 입고가 잘 안 되기 때문에 판매되는 수량 자체가 적었어요. 판매자 입장에서 원하는 마진을 붙여서 팔아도 빠르게 판매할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국내에서 판매되지 않은 제품, 잘 입고되지 않은 제품을 유명한 브랜드 안에서도 찾아낼 수 있어야 되겠죠. 그럼 혹시 이 제품은 알고 계시나요? 루이비통의 에띠 보야지라는 지금은 단종된 클러치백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원래 내부 색상이 브라운으로 출시되었는데요. 한때 푸시아 컬러라고 약간 핑크빛 도는 색상으로 소량 판매가 된 적이 있었어요. 이 푸시아 컬러는 특히 여성분들이 정말 좋아하셨는데요. 그래서 인기가 진짜 많았습니다. 근데 국내에서는 입고가 잘 안 돼서 워낙 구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또 일본에 이 푸시아 에띠 제품이 있는지 확인을 해봤는데 역시나 일본 루이비통 매장에서는 너무나 쉽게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일본에서 구매한 에띠 푸시아 제품을 팔아서 한동안 큰 돈을 벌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당시에 루이비통을 판매하는 셀러들 중에는 에띠라는 제품의 내부가 푸시아 컬러로 출시된 것도 모르거나 그 제품이 인기가 있다는 것도 모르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우리가 루이비통이라는 브랜드를 모르는 사람은 잘 없잖아요. 하지만 루이비통 제품 안에서도 포쉐트 토일렛 십오 사이즈나 에띠 푸시아 컬러가 인기가 많고 또 일본에서는 쉽게 구매할 수 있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많았다는 거죠. 이런 정보를 알고 있어야만 일본에 많이 존재하는 인기 아이템을 구매해서 팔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일본 리셀 사업은 명품이나 브랜드를 resell하는 게 아니라 나만이 아는 정보를 resell한다고 보시면 돼요. 남들이 아직 모르는 나만 아는 정보를 최대한 많이 발견해서 그 정보를 바탕으로 아이템을 구매하는 게 이 일본 리셀 사업의 승패를 좌우합니다. 루이비통보다 더 대중적이고 국내에서 인기가 많은 샤넬에서도 돈을 버는 아이템은 존재하는데요. 그럼 일본 샤넬 매장에서는 어떤 제품을 구매하면 돈을 벌 수 있었을까요? 제가 일본 갈 때마다 구매해서 돈을 벌었던 아이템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샤넬 하면 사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가방과 지갑입니다. 하지만 가방이나 지갑 제품들은 뭐 일본이나 한국 모두 인기가 많기 때문에 샤넬 매장에서 사실 구매하기도 어렵고 큰 돈을 남기기도 쉽지 않습니다. 근데 샤넬은 가방이나 지갑 말고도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어내는데요. 그리고 또 나름 인기가 좋아요. 저는 그 중에서 액세서리에 집중을 했습니다. 제가 한창 일본 샤넬에 물건을 구매해서 팔 때만 해도 국내에서는 샤넬 브로치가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아쉽게도 국내 샤넬 매장에는 샤넬 브로치가 입고되는 종류도 다양하지 않았고요. 물량도 매우 적었습니다. 그럼 일본 샤넬 매장은 어땠을까요? 그 당시 인기가 많았던 선인장 브로치나 진주 로고 브로치, 뭐 까멜리아 모형의 브로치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쉽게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어떤 브로치라도 일본에서 사가지고 와서 팔면 개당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의 마진을 쉽게 붙여서 팔 수 있었어요. 국내에서는 구하기 힘들지만 사고 싶은 사람은 많다 보니까 제품의 가치는 올라가고 마진도 판매자가 원하는 만큼 붙여서 팔 수 있게 된 거예요. 일반적으로 명품 사업자는 일 차원적으로 샤넬하면 가방이나 지갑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근데 또 잘 찾아보면 샤넬 가방이나 지갑 말고도 다양한 제품들이 돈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들보다 한 단계 높은 시장 조사와 정보에 접근할 수 있어야만 일본의 물건 사러 나가서 허탕치는 일이 발생하지 않아요. 우리가 보통 일본에 나가면 가장 먼저 구매하게 되는 게 뭐 꼼데가르송, 뭐 요시다 포터, 바오바오백, 뭐 슈프림이나 스투시 이런 제품들인데요. 사실 이런 제품들 안에서도 높은 수준의 시장 조사가 접목된다면 돈이 보일 수 있어요. 남들이 다 아는 제품들을 구매해서 한국에서 팔아봤자 명품 사업의 기반을 마련하거나 추가 수입을 벌기가 참 힘듭니다. 특히 적은 자본금으로 명품 사업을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나만의 고급 정보를 찾아내는데 더 집중하셔야 돼요. 샤넬 브로치나 루이비통 가방들은 국내에서 판매되는 물량 자체가 매우 적기 때문에 보통 뭐 한 주나 두 주 정도 안에 빠르게 판매할 수 있었는데요. 자본금이 적을 때는 빨리 팔고 또 일본에 나가서 구매하고 빠르게 판매하는 게 핵심입니다. 즉 구매 회전율이 빠르게 돌아가야만 내가 가지고 있는 작은 자본금을 계속 높여나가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일본에서도 인기 명품의 경우에는 구매 제한이 있어요. 돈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원하는 만큼 제품을 구매할 수 없습니다. 뭐 이럴 때는 지인이나 친구, 가족 등을 동반해서 일본에 가서 구매할 수도 있겠죠. 내가 잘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고 판매에 확신이 있다면 일단 많이 구매해서 수입해 팔면 돼요. 이처럼 일본 리셀 사업에서 제대로 된 시장 조사와 수준 높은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을 가지고 있다면 한 달에 뭐 한두 번씩은 일본에 나가서 물건을 구매해 파는 건 일도 아닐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고급 정보나 아이템들은 도대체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사실 저도 처음부터 일본에 있는 돈 되는 물건들을 잘 찾아냈던 건 아니에요. 제가 십 년 동안 일본에 명품을 구매하러 다니면서 수없이 좌절도 해봤고요. 정말 힘든 일들도 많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런 좌절하지 마시고 나만의 일본 리셀 아이템을 발굴하고 구매해서 돈을 버는 프로세스를 제가 정리해 놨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저도 현업 셀러다 보니까 이 정보들을 많은 분들에게 다 풀 수는 없고요. 매달 한정된 수량만 전달드릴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시면 빠르게 들어와 주세요. 한 달 안에 일본에 명품 사러 가고 싶어질 수 있도록 잘 정리해 놨으니까 그냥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